오 분 패턴 영어.
네, 시작했습니다.
네, 패턴 영어를 계속 배우고 있잖아요.
네, 예.
배우면 배울수록 동사의 중요성이 굉장히 좀 부각이 되는 것 같아요. 동사가 바뀌는 패턴이 되게 많잖아요.
음,
아는 동사인데도 적용하기가 생각처럼 쉽진 않아요.
아, 그건 좀 연습이 좀 사실 필요하고, 동사라는 건 이게 모든 말, 그러니까 모든 문장의 결론에 해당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동사를 많이 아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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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동사를 많이 안다고 해서 뭐가 해결이 나는 건 아니고, 그 동사를 내가 원하는 말, 문장 혹은 패턴에다가 어떻게 빨리 연결을 시키느냐.
저.
이게 결국은 speaking의 성공을 좌우하는 거예요. 그런 댓글들도 제가 몇, 몇 개 본 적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좀 답답함을 느껴요, 저도.
아, 영어를 처음 배울 때 단어 막 외웠는데 그게 문장으로 연결이 안 되니까 얼마나 답답해요.
네. 네. 패턴 영어를 알려주고 있지만 바로바로 습득을 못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네.
많죠. 그러니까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네.
연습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join이라는 동사를 한번 생각해보세요. join.
join, 참여하다?
뭐, 어, 가입하다, 뭐 누구누구와 함께하다 이런 표현입니다.
가입하다? 네. 네.
자, 예문을 한번, 한번 들어볼까요?
배웠던 패턴들을 다 이용을 해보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어, 해보면 나 그, 그 동아리에 가입하고 싶어.
네.
뭐, 뭐, 뭐 하고 싶다.
네. Want to 동사.
Want to.
네. I want to join the club.
그러면 이제 join the club. 뭐 이러면 빨리 찾아와지잖아요. 그죠?
네.
그 동아리에 가입하는 게 어때?
뭐뭐 하는 게 어때? 라는 패턴을 How about joining the club?
예. 그렇죠. joining 해야죠. 그죠? 그죠? How about joining the club?
네.
About 전치사니까 동명사로 바꿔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how about 패턴에 join을 갖다 넣은 거죠.
음. 그렇죠. 그렇죠. 너 우리 팀에 가입하는 게 좋아. 팀에 참여하는 게 좋아.
뭐뭐 하는 게 좋아. 조동사 should.
Should 써야 되죠. 그죠?
You should join our team.
어. 좋습니다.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너 그 팀에 가입하는 게 안, 좋지 않아.
어, should not. You should not join our team.
아, 그렇죠. 너 꼭 그 팀에 가입해야 돼?
Have to 동사니까 Do you have to join the club?
그렇죠. 그렇죠. 그것도 우리 패턴 속에 있었던 거죠.
네. Have to 패턴.
어.
네.
우리 그 팀에 가입할까?
할까? Shall?
Shall. 그죠?
Shall we? 네.
Shall we join the club?
Shall we join the, the club? 네.
어. 우리가 너네 팀에 가입해도 괜찮을까?
괜찮을까? 예전에 했던 is it okay to 네.
맞습니다. Is it okay if 이렇게 나가죠.
아, is it okay if you
If we겠죠. 우리가 너네 팀에 이렇게.
아, if we join our team?
어. Your team.
Your team?
<laughs> 우리가 패턴을 이제 많이 배웠어요.
<laughs>
그죠?
네, 많이 배웠죠.
어, 거의 한 칠십 개 가까이 일단은 배우고 있는데, 패턴이 있구나라는 건 알고 있는데, 막상 이 동사를 패턴 속에 빨리빨리 집어넣어주는 연습을 하지 않다 보면, 어, 그 팀에 가입할까 말까 막 정돈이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굉장히 답답함을 많이 느끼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join이라는 단어는 알지만 막상 이런 것들이 네.
어, 어디다 집어넣어요? 어떤 형태의 문장을 만들어야 될지 그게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일단 내가 알고 있는 패턴을 제일 빠른 속도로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야 됩니다.
네.
동사가 어떤 한 문장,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고자 하는 말의 결론에 해당되기 때문에 동사를 많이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네.
가고 싶다, 오고 싶다, 뭐 끝내야 된다, 이제 결론을 말할 수 있고, 그 동사를 알면 내가 원하는 말의 패턴을 찾아야 되는 거야.
네. 네.
최대한 빨리 찾으면 이제 말이 튀어나가는 거예요.
음.
그거 뭐 내일까지 끝내야 되니?
뭐, 뭐 해야 되니? have to 이렇게 do I have to finish 이렇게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동사를 알고 패턴을 알면 영어가 된다 이거예요. 패턴 공부도 진짜 반복적으로 계속 공부를 하셔야 돼요.
네.
Do you have to 이런 거 오십 번 패턴에 나와 있습니다.
네.
Should not 이런 거는 뭐 사십삼 번 패턴에 나와 있습니다.
<laughs> 네.
이제, 이제 어, 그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연결 지으면서 자꾸 이렇게 빠르게 반응하는 속도를 올리면 올릴수록 말이 쉽게 만들어져요.
그거 봐야겠네요. <laughs> 네. 이렇게 해야 동사 단어를 외웠을 때 활용폭이 있는 거지.
어, 활용폭이 넓어지는 거예요.
말은 문장으로 되지 뭐 단어로 되는 건 아니니까.
명사나 부사 이런 거는 필요하면 외우면 되거든요.
네.
우리가 뭐 우주 물리학 이런 걸 왜 외워야 돼요? 외울 필요가 없는 거야.
네.
치킨, 햄버거 이런 거 외우면 되는 거야.
그러네요. 네.
<laughs>
<laughs> 서술어 부분을 좀 잘 생각을 할 필요가 있네요.
맞습니다. 이 서술어 부분.
네.
그 사실은 동사나 패턴이나 결국은 서술어 부분을 어떻게 빨리 캐치하느냐 이 싸움이거든요.
네.
speaking이라는 건.
어차피 나나 어떤 대상 뭐 티비라던가 뭐 이런 건 안 바뀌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내가 티비를 봤다거나, 내가 티비를 샀다거나, 사고 싶다거나, 사는 게 좋다거나.
음, 음, 음. 뭐 살 예정이라든가.
근데 이게 다 중간에 동사와 패턴이 묶인 서술어 파트잖아요.
아, 음, 그렇죠. 음.
나와 티비는 안 바뀌죠. 가운데 게 바뀌죠.
저희들은 이제 패턴 영어를 찍고 있지만 여러분한테 좀 이렇게 동사와 함께 연습하는 시간을 좀 갖게 해드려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우리가 뭐 칠십 개 패턴을 배웠는데 칠십 개가 한꺼번에 팍 떠오를 수가 없거든요.
네.
감각이 생기면 그때부터 영어가 되는 거예요. 영어가 가능하게끔 해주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연습하는 시간을 좀 제공해 드리죠.
네. <laughs> 뭐 개념 정리도 좀 하시고요.
<laughs> 아, 좋습니다.
이참에. <laughs>
다음에 더 좋은 패턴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